안녕하세요, 겜도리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브롤스타즈고요. 일단은 제일 재밌는 게 이 친구죠. 쇼다운. 이 친구부터 해볼 건데, 해골천. 여기는 크로우 쓰기는 솔직히 좀 별로고요. 오, 뭐야, 요거부터 먼저. 여기서 근데 brawler도 나오더라고요. 신기하게. 처음 알았어. 전설이나 막 그런 거 하면은 brawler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은 또 개꿀입니다. 틱은 좀 차있으니까 다이너로 갈게요. 근데 제가 다이너 점프를 잘 못 써요, 스타파워를. 듀오로 let's go! 다이노 스타파워 점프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연습이 필요해 보이긴 해요. 일단은 이 친구는 뭐 하는 brawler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잘 모르는 친구여서. 그 암살자구나. 덩덩덩덩 쾅. 아, 탕, 탕. 좋아, 좋아. 잠깐만. 아, 형들 미안해, 형들. 안 돼, 형. 오지마, 형. 잘 가고. 팡. 예. 한 번에 두 팀 컷. 잘했죠, 이 정도면. 아주 좋습니다. 와, 딜 뭐야? 와이파이 뭐야? <laughs> 좋은데? 여기서 이때 약간 대기를 하다가 끝? 와우! 요 판은 좀 잘했다, 개인적으로. 한 번에 14개. 역시 연승 버프. 연승 버프가 달달이 하더라고요. 깨지면 깨지는 대로 감사하고 참 감사합니다. 제 삶이 은혜예요, 은혜. 오우, 하나? 근데 요건 좀 아쉬운데 위치가 퐁, 퐁, 퐁. 오케이, 컷. 잘했다, 이건.
흡. 안 돼! 저기 사람이 있을 줄은 몰랐네. 아, 이건 내 실수다. 아, 이거 우리 팀 스파이크가 잘해줘야 되긴 하는데? 좀 쉽지 않은데? 저 모티스거든요? 아닌가? 오케이. 내 팀? 내 팀이 아주 좋아요. 어우, 야야야야, 너무 아프다, 이거. 일단 부시 좀 컷 좀 해볼까요? 와, 저기 저렇게 있었어? 안 맞네. 이걸 안 맞네. 형, 오지마. 오지 마세요, 형. 이쪽 견제. 아래쪽, 위쪽. 우리한테만 오지마, 친구야, 제발. 여기만 오지마, 오지마. 위쪽 견제. 여기 견제. 그래, 그래, 그래. 걔네 먼저, 걔네 먼저 해, 얘들아. 그렇지. 아니, 왜 세 팀인데, 꿀밖에. 아이뚜. 와, 한방컷이네. 이거 먹을 거 그랬다. 아깝다. 어우, 그래도 연승이니까 너무 좋죠. 기분 좋습니다. 오, 벌써 400에 가까워지고 있어요. 혹시 같이 하고 계시는 분이 있을까 한번 봤더니 없습니다. 요거는 뭐 돈을 얻을 수가 있죠. 한 번 더? 한 번 더 let's go? 아, 근데 이거 하고 듀오 쇼다운은 그만해야겠다. 왠지 듀오 쇼다운은 이제 요거 하면은 더 하고 싶진 않아요. 스파이크? 오케이. 확인, 확인. 한 명은 위로 가야지, 친구야. 그래. 아, 이건 좀 아쉬운데? 친구야. 오케이, 하나 보냈다. 한 명 잘 가고. 아, 그치, 이거지. 잘 가고. 오, 뭐야, 브록 엄청 세네? 너 딜이 장난이 아니구나. 아, 이속가젯.
어허, 까비. 야, 너네 옳지, 옳지. 그쪽으로 가. 얘네 몰아야 돼요, 그냥. 근데 요건 좀 아픈데? 이건 이제 이속을 좀 받잖아요, 얘네가. 쿵. 오우, 좋은데? 아, 다이너가 너무 트로피 올리기가 참 재밌긴 한데. 근데 다른 맵 한번 볼까요? 브롤볼, 브롤볼. 아, 근데 듀오 쇼다운 말고 막상 할 게 없는 건 또 사실이긴 한단 말이죠. 경쟁전? 요거 해볼까? 요거 해보자. 오케이. 재밌는 저격 맵이네요. 아, 요거는 요 친구로 가죠. 아, 한 개밖에 못 쓰네. 오케이. 아, 잠만, 잠만. 이거 로켓 연료야? 나 로켓 연료보다 그거 쓰고 싶은데. 근데 이건 이겼다. 상대가 너무 감사하게도. 오케이, 스니커즈가 낫지 근본인데 왕로켓은 왠지 좀 제 취향이 아닙니다, 여러분. 오케이. 근본 있게 잘 때리는 중. 좋다. 호우, 야, 딜 봐라. 진짜 장난 아니다. 아마 우리 팀 선에서 끝날 것 같긴 한데 깔끔하네요. 너무 좋다. 수고하셨습니다. 경쟁전 한 번 더 해볼까? 한 번 더 해보자. 잼그램은 좀 싫은데? 이러면 어떡하죠, 여러분?